지금 앞에서 보시면은 사실은 되게 과소평가하고 있어요, 우리가.
그러니까 항상 느끼고 있어요. 뭔가를 강렬하게 그리잖아요. 제가 이제 국가혁명연구소 아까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케이스타도 우리가 못 보잖아요. 민간인이 어떻게 봐요, 케이스타를. 근데 뭐 그거를 막연하게 해도 좋으니까 막 구현을 하는 거죠. 아, 내가 가서 이걸 좀 취재하고 이런 거를 해보고 싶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으면요. 이게 되는 세상이 됐어요.
찍은 순서대로거든요. 그리고 네, 이렇게 하고 요걸 뒤에 받쳐줄 카트를 또 찍습니다. 있으신가요? 아, 없으시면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. 하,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실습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